2023년도 황인수 경기가 지금 잡혔습니다. 이거는 거의 빼도 박도 못한다. 뭐 나름대로는 황인수가 자기도 승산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킥복싱 룰로 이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승산을 본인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시합을 진행할 건데, 이제 황인수 선수 같은 경우는 미들급 되기 전까지 모든 대회, 모든 선수들을 다 피니시를 시켰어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저 유우성의입터뷰 오늘 명현만 대 황인수에 대한 리뷰를 조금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한 사람들이 꽤 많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왔어요. 뭐 예를 들어 뭐 최근에 다이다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이너 팀에 그 제가 이제 멘토와 수장을 맡으면서 저희 마이너 팀들이 메이저 팀들을 다 압살을 했죠. 최종 3인을 뽑는 그 과정에서 3인들이 다 저희 마이너 팀에서 우승을 하면서 우승 상금 3천만 원을 저희가 갖게 됐고, 거기에 장성혁 팀장하고 그리고 아지백 그리고 이제 이고르 이렇게까지 이제 게임을 다 이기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요즘 뭐 블랙 컴뱃이니 AFC니 다이다이니 이렇게 로드FC 이런 빅매치가 이렇게 일어나면 저한테 좀 연락이 많이 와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들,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면 그 격투기를 관전하는 사람들이 좀 재밌게 시합하기 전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우선은 명현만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이제 격투 유튜버로서 자리매김을 엄청 잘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고, 이런 이벤트, 빅 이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심적으로 많이 이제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이제 그 첫 경기가 뭐였냐면 그 범죄자 지금은 이제 빵에 들어갔고 이제 아무 짓도 못하는 그 이랑 스파링 매칭을 했었죠. 현만이가 저한테 여기 지금 이 자리에서 저랑 대화도 많이 하고, 그때는 제가 유튜브를 하지 않았을 때여서 좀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그때도 그걸 하냐 마냐 이런 고민을 했을 때 제 현만이한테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또 이런 얘기하면 또 모기들이 또 다 하고 또 저희 댓글창을 또 이제 더럽히지 않을까라 생각하는데, 그것마저도 저는 좋습니다. 모기들 많이 와서 좀 댓글도 많이 남기고 본인들의 생각들도 좀 얘기 좀 하시고, 만약에 이제 그 자기들의 출연 여부를 좀 갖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희 유우성 인터뷰에 어떤 존재인지, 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그런 인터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분들 꼭 저희 채널에 그 인터뷰 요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더 이제 이슈가 된 게 영철 사건이에요. 영철 때 제가 알기로는 라이브 방송 때 제가 한 30만 명 정도가 들어왔다는 걸로 제가 그때 기억이 나는데, 그때 BTS 때보다 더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슈퍼챗도 제 생각에는 그때 당시에 한 몇천만 원 정도 받지 않았나. 그러니까 파이트머니가 아닌 유튜브 컨텐츠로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슈퍼챗에서 영철 경기 때 한 그 슈퍼챗으로 몇천만 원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저도 얼마 전에 그 범죄자죠.
범죄자 그놈이 저랑 스파링 MMA 룰로 1,000만 원 빵을 하기로 했는데 결국 안 왔어요. 3시간 동안 라이브를 키우고 기다렸고 그날 스파링 공지를 했고 그날 오지 않았는데 3시간 동안 저도 300만 원 정도 그 슈퍼챗을 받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때 한 6,000명 정도 들어왔는데 현만이 때 영철 경기 때는 한 30만 명 들어왔으니까 50배 정도 들어온 거죠. 금액으로 치면 50배면 얼마야? 내가 300만 원 받았으니까 50배면 오씨, 금액만 해도 엄청나던데. 그 이후에 2023년도 황인수 경기가 지금 잡혔습니다. 황인수하고 명현만 시합을 하기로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빼도 박도 못한다. 명현만 대 황인수 경기가 2월 25일 날 로드FC에서 아마 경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케이지에서 무조건 하겠죠. 근데 케이지하고 링하고는 차이가 달라요. 아마 명현만 선수가 현만이라고 할게요. 후배들이니까. 현만이가 아마 링으로 가면은 아마 그 사각 링에서 하면은 그 각으로 사이드로 이렇게 잡아가는 그 게임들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케이지는 이게 원형이기 때문에 코너나 케이지 안쪽으로 몰아가기가 좀 쉽진 않아요. 황인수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아무래도 현만이보다는 작지만은 스텝을 많이 밟고 그리고 눈이 되게 좋아요. 어떤 이게 펀치 파워도 엄청 좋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는 황인수가 자기도 승산이 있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킥복싱 룰로 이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황인수 선수가 이제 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명현만 같은 경우는 꽉 찬 거의 헤비급 선수예요. 키도 190 가까이 되나? 190 넘나 아마 그렇고 몸무게도 120kg 가까이 몸무게 나가기 때문에 거의 꽉 찬 헤비급이라고 보면 돼요. 황인수 선수는 이제 미들급 선수잖아요. 84kg. 자기가 많이 나가봐야 100kg 가까이 나갈 듯 말 듯 이렇게 될 건데, 헤비급에서 나오는 그 파워나 중압감, 압박감 이런 것들을 황인수 선수가 아마 견뎌보지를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 명현만 같은 경우는 이때까지 전적을 붙었던 선수를 보면은 뭐 우리나라의 헤비급 최강자 중에 유양래 선수도 있었고, 크로캅, 마이티모, 아우르코러, UFC에 갔지만은 크리스 바넷이라는 그 헤비급 선수들하고 많이 이제 자웅을 하면서 현만이가 타격이나 이런 헤비급하고 그 힘을 마주치면서 그 헤비급에 대한 그 힘을 다 받아 몸으로 몸소 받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황인수 선수가 헤비급에 대한 그 몸을 받아내는 그 과정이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황인수 선수가 지금 2월 달이면은 사실 이제 승산을 본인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시합을 진행할 건데, 이제 황인수 선수 같은 경우는 미들급 되기 전까지 모든 대회, 모든 선수들을 다 피니시를 시켰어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글러브와 오픈 핑거 글러브와의 차이점이 좀 있어요. 글러브 같은 경우는 딱 맞아도 글러브 빵이 좀 있기 때문에 맞아도 기절하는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오픈 핑거 글러브는 딱 맞는 순간 여기 진짜 이게 여기에 충격 완화 이제 이게 빵이 없기 때문에 딱 맞는 순간 그냥 기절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그 황인수 선수의 경기를 보면은 다 대부분이 피니시를 당한 게 턱을 맞고 거의 다 끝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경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차피 케이지에서 시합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달라질 게 없을 것 같고, 가끔 이제 킥으로 로우 킥이나 이런 걸로 좀 세게 차갖고 아마 그 황인수 선수가 로우 킥 몇 대 맞으면 당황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하지만은 이제 명현만 선수의 글러브 시합을 많이 했기 때문에 황인수 선수가 명현만의 그 글러브를 낀 파이팅을 아마 그 가드를 뜯기가 아마 쉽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본인보다 사이즈도 좀 더 크고 그 헤비급의 중압감이나 그 압박감이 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글러브 싸움하고 MMA 글러브 싸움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가드를 뚫지를 아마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황인수 선수가 MMA 글러브를 꼈다 그러면 이제 MMA 펀치로 피니시를 많이 해본 경험이 있고, 물론 명현만 선수 같은 경우도 MMA 글러브를 끼고 이제 타격전으로 상대방을 KO로 보낸 적도 많이, 많이 있긴 하지만, 이 룰이 킥복싱 룰하고 MMA 룰은 다른 게 뭐냐면 스텝하고 펀치와 킥 거리가 완전 달라요. 이게 승산을 이렇게 보면은 사실 입식으로 이제 하면은 입식 글러브와 입식 경기로 하면 거의 95% 이상은 제가 봤을 때 명현만 선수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케이지에 그리고 그 MMA 글러브를 낀다면 아까 95%에 대한 확률이 제가 봤을 때 한 3, 40%까지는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황인수 선수가 MMA 선수만의 가지고 있는 그 자신감이 있어요. 근데 저도 예전에 이제 종합격투기 선수를 하다가 갑자기 MBC 프로복싱에 데뷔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한 달 준비했나? 한 달 준비해갖고 제가 16강부터 해갖고 4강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복싱만 하던 사람이 MMA 갑자기 뭐 한 달 준비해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데 그때 4강까지 올라갔어요. 원래 4강도 제가 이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거기서 조금 채점부적인 부분에서 조금 저에 대한 편파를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그 MMA 선수만의 가지고 있는 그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황인수 선수가 사실 자신감이 완전 그게 다랐죠. 왜냐면 이제 뭐 본인이 이제 미들급 챔피언 되니까 모든 선수들 거의 다 피니시를 시켰고, 그리고 지금 현재 로드FC 챔피언을 하고 있고, 그라운드 게임을 많이 하는 선수가 아닌 타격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황인수 선수가 확실히 본인의 그 MMA 선수만의 그 자신감이 명현만 선수한테 얼마만큼 통할지, 그게 저는 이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둘의 경기는 글러브의 차이에 따라서 그 좀 뭐랄까 승률이 황인수 선수가 좀 더 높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 경기가 어떻게 될지 저도 2월 25일 날이 좀 기다려지고 있고, 로드FC 경기에서 이렇게 빅 경기를 또 잡았다는 것 자체가 요즘 이제 모든 격투기 단체들이 조금 더 흥행성이나 이런 미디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발전되고 더 생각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 그게 또 한편으로는 이제 블랙컴뱃이 이제 그런 미디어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처럼 지금 AFC가 그렇게 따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또 로드FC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 세 개 단체가 얼마만큼 재밌는 그림들을 많이 만들 수 있을지 방향에 대해서 저도 되게 궁금하게 생각합니다. 2023년도가 격투기의 붐이 얼마만큼 올라갈지 저도 되게 기대가 되고 있고, 그 순정 파이터부터 해서 지금 이제 격투 오디션 같은 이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선수들이 지금 또 UFC 이제 섀도우의 경기가 이제 앞으로 이제 두 달 뒤인가 이렇게 있으면 시합을 또 나갈 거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격투기에 대한 어떤 이벤트나 격투기 관심들이 유튜브에서 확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어요. 유튜브에서도 이게 보면은 격투기 영상을 아니면 볼 게 없다. 그리고 이제 지하철이나 대중교통 이렇게 타고 가면은 격투기 경기를 되게 많이 봐요. 블랙컴뱃이나 AFC 다이다이나 로드 FC나 이 경기를 다 돌리면서 보기 때문에 이 시청자들을 조금 더 또 흥행을 해서 그 대회장에서 좀 사람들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는 그 영상미보다 그 현장에 온 그 현장감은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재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하여튼 격투 이벤트 경기들 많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좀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 시합을 보기 전에 조금 더 이런 거에 대해 승률이 왔다 갔다 한다, 누가 이길 수 있겠다, 진다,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하고 댓글로 한번 좀 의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유우성의입터뷰 꼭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